네, 계속해서 Nmap NSE 스크립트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Nmap 스크립트 엔진이에요. 네트워크 스캔을 진행하거나 취약점 진단 시 다양하게 쓰이는 스크립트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그냥 Nmap을 이용을 해서 scanning을 했었는데 이 스크립트라는 그 언어를 이용을 해서 추가적인 그 옵션 기능을 사용이 되는 거죠. 이 Lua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이 되어 있고요. 포트 스캔, 네트워크 접근에도 더 넓은 범위의 scanning 가능합니다. 5개로 분류된 스크립트가 존재해요. 이렇게 network discovery, 그 다음에 더 복잡하고 정교한 OS 버전을 detection하는 거, 그 다음에 취약점 탐지, backdoor 탐지, 그 다음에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 침투 테스트가 되겠죠. 이렇게 5개의 분류된 스크립이 이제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그 스크립이 어디에 존재하냐면 여기에 존재해요. user share nmap script에 가보면은 여러 가지 그 스크립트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locate star vol nse를 하면은 여기 보시면 좀 키워볼까요? 네. user share nmap 밑에 스크립트라는 디렉토리가 있죠. 여기에 NSE Lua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NSE language들이 이렇게 모듈들이 쭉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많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한번 scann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스크립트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스타 NSM은 찾아줘요. 여기 보시면 user share nmap script로 되어 있죠. user share nmap script. 제가 연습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디렉토리를 찾아줍니다. 그러면 여기 NSE로 되어 있는 다양한 Lua 프로그래밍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이 중에서 뭐 telnet brute 한번 볼까요? telnet 뭐가 있었나요? telnet으로 된 게 vi telnet brute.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Lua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스크립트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Lua language를 공부를 해서 새로운 어떤 vulnerability에 대한 NSE 프로그램을 좀 만들고 싶다, 스크립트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프로그램을 짜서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됩니다. 마찬가지네요. 자, 그럼 nmap script http title이라는 걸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http title.nse가 생략된 거죠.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우선은 우분투를 스크립 저기 scanning 해보죠. 그러면 여기 보면은 http title에서 이게 아파치2 우분투 default page고 iswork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를 좀 더 세밀한 정보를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는 Metasploitable 2 리눅스를 scanning 해 볼게요. 자, 이거는 여기에 Metasploitable 2 리눅스라고 HTTP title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Nmap에서 좀 자세히 verbose로 스크립트 하고 vulnerability를 에 대한 프로그램을 돌려보겠습니다. 110 하죠. 네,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요. 엄청난 많은 vulnerability를 지금 찾아냈어요. 네, 너무 많아서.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쓸 거냐? 여기 보면은 Common Vulnerability and Exposure라는 요 일련 번호가 있죠. 이걸 가지고 구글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여기 문서 번호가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면은 요거는 지금 링크가 안 돼 있네요. 이걸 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요 자세한 vulnerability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scanning을 하는 거죠. 자, 우리 또 100번 Metasploitable 2도 한번 scanning 해 보겠습니다. Metasploitable 2 관련된 vulnerability도 이렇게 scanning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중에서 예를 들면 요거를 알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기서 브라우저에서 구글로 들어가서 CVE 2023 다시 28708을 검색을 하면은 여기 203 28708에 관련된 디테일한 Tomcat vulnerability네요. 네, Tomcat vulnerability에 관련된 정보를 쭉 얻을 수가 있습니다. Tomcat vulnerability, 그죠?
요거를 읽어보고 아, 어떤 취약점이 있구나라고 살핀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exploit 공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리포트로 한번 save를 해볼게요. Script vulnus로 하고 이거를 100번으로 하고요. 마이너스 5x 뭐 예를 들면 HTML로 이 scanning 된 거에 대한 거를 HTML 파일로 XML 파일로 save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XML 파일을 translate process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XML 이 표준 markup language를 extensible markup language를 HTML로 변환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HTML 문서를 브라우저로 이제 보기 좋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기능도 좀 갖고 있어요. 네, 끝났는데 LS를 보면, 아이고, ls 아까 W 보안이었죠? XML. 네, 지금 디렉토리가 XML temp로 옮기겠습니다. Temp로 가서 여기 보시면 W 보안 XML 있죠? 자, 이거를 translate proc라는 걸 가지고 w보안.xml을 -o w보안.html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파이어폭스 보면 되겠죠? w보안 HTML 하면 왼쪽과 같이 브라우저에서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모의 침투하거나 모의 해킹하거나 이럴 때 정보 습득을 하기 위한 도구로서 Nmap을 잘 활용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Nmap에 대한 다양한 기능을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